자, 지난 시간에 제가 여기까지 했었는데 각자 부분 외주름 A라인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하셨으리라고 보지만 한번 우리가 검토하는 의미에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대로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해보신 거죠. 그래서 제가 검토하는 의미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색상지에 똑같은 형태를 지금 그렸던 것을 무엇을 기준으로 먼저 자르셨나요? 반드시 앞판을 기준으로 잘라달라 그랬죠. 그래야 완성된 뒷판의 주름치마의 그 형지와 앞판의 형지를 각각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앞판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다트 분량을 제거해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A라인의 이제 주요 사항이 뭐였죠? 일단 이제 주름의 첫 번째 이제 제가 좀 더 하기 좋게 끌어당기겠습니다. 먼저 이제 라인을 잡아서 첫 번째 기준선을 정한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1번을 이제 이렇게 정해서 위치를 잡아주죠. 위치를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반드시 끝단선과 엉덩이선을 기준으로, 자, A라인일 때의 주의사항, 안주름 폭이 끝단과 엉덩이선에 반드시 직각으로 올라가야 된다. 직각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건 얼만큼 올라가야 되죠? 좁은 폭을 기준으로 2배수였죠. 그래서 10cm가 올라갔습니다. 10cm 정도에서 우리가 10cm보다 적기는 해도 크면은 안 됩니다. 엉덩이에 이제 부피가 안주름이 너무 겹치면 옷이 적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10cm, 10cm 똑같은 이제 동일 폭이 간 다음에 이게 올라가 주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선이 위치가 잡혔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에 자른 주름선을 또 이제 이렇게 배치를 해주죠. 배치를 해주시고 좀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역시 이루어진 그 끝단에 이제 또 다시 이 선입니다. 이 선. 그러니까 그 형지에 이제 위치 선이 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엉덩이 선과 끝단선, 여기는 여분이 소화가 안 된 선이기 때문에 그대로 올라가겠죠. 자, 그 다음에 역시 끝단에 직각으로 올라가 주시고, 반드시 직각. 직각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엉덩이 선을 기준으로 직각 얼만큼 10cm. 그래서 이 주름 폭에 지금 두 배수가 이제 안주름 폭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10cm. 그래서 이 주름폭을, 안주름폭을 너무 얕이 잡으면 주름이 다 벌어집니다. 주름이 차분하게 가라앉지가 않고 주름이 다 뻗어버려요. 턱처럼. 그래서 주름은 우리가 손주름, 기계주름이 아닌 손주름은 안주름폭이 적어도 8cm 이상이 잡혀야 안정감이 있습니다. 8cm 이하면 되기는 되는데 안정감이 없이 주름이 뻗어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주름이 잡혔죠. 잡히면 여러분들이 완성, 이 선과 이 선을 이렇게 연결해주면 돼요. 연결해주고 또 뒤는 뒤대로 이렇게 연결해주고, 연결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완성된 다트선, 이거는 앞선이고 이건 뒷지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서로 이렇게 만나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주름이 접어서 이 아랫선에 맞춰진다라는 빗금의 표시. 이렇게 해서 해칭 표시까지 이제 다 되면 이것을 이제 룰렛으로 앞판과 뒷판을 눌렀죠. 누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옷을 한 번씩 만들어 보라 그랬죠? 그래 만들어 봤을 때 이렇게 똑같은 그 A라인의 그 모양이 나옵니다. 제가 이제 저도 미리 해봤죠. 그래서 똑같은 것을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봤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은 주름 스커트에 이제 전체 주름을 해보겠습니다. 전체 주름. 전체 주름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리츠에 전체 주름을 하는데요. 전체 주름도 역시 H라인과 A라인이 있겠지만 전체 주름일 경우에는 H라인을 해도 A라인 같이 보여요. 그래서 굳이 전체 주름 할 때는 A라인을 안 합니다. 그래서 하려고 하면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대로 H라인을 가지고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 주름 중에 먼저 외주름과 맞주름이 있는데 외주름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 등분하는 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또 도식을 또 표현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표현을 해보시면 외곽선을 그려주시고, 대부분 이제 외주름 한다 하면은 등분을 4등분 내지 5등분 합니다. 그래서 가운데를 자르고 여러분들이 이제 할 때 4등분, 그러니까 4분의 1면에 4등분 내지 5등분을 합니다.
그래서 손주름은 그래요. 기계주름은 이제 더 잘게 많이 하겠지만 손주름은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못 합니다. 그래서 4등분 내지 5등분 이렇게 주름의 표시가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앞뒷면이 이제 동일하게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뒤도 똑같아요. 똑같은데 허리선만 1.5가 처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트가 직선으로 바뀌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모양은 이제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등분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4등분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4등분 내지 이제 좀 엉덩이가 커서 스커트 폭이 좀 넓다 싶으면 이제 5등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4, 5등분으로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웨이스트와 힙과 힙 길이와 스커트 길이가 있겠죠. 그래서 66, 92, 18, 50 이렇게 해서 대입을 또 해봅시다. 그래서 진도가 나갈 때는 자꾸 이렇게 목책량을 늘리기 위해서, 그리고 전체적인 구조의 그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그냥 기본 사이즈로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50. 그러면 이제 전체 주름일 때는 뭐가 있냐면요. 힙을 딱 맞게 하면은 약간 옷이 작은 느낌이 나요. 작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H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엉덩이에 4분의 힙에 0.5 내지 원단의 두께에 따라서 1cm까지 여유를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 옷을 비교적 타이트하게 입는 경향이 있어서 그냥 0.5만 해서 배치하겠습니다. B, C, D. 그래서 이제 H 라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H 라인 그냥 한다 그랬죠? 그래서 H 라인이기 때문에 23.5가 그대로 와서 여기까지 반듯하게 이제 사각 틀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때 이제 주름 전체 주름은 실루엣을 H 라인으로 정한다. 실루엣을 H 라인으로 정하고, 두 번째로는 엉덩이선에 엉덩이선, 즉 엉덩이거는 선에 하는 건 물론이지만 엉덩이 폭을 기준으로 등분을 해요. 등분. 그래서 우리가 외주름일 때는 4 내지 5등분을 합니다. 5등분. 자, 그러면 4등분을 하려면 이게 좀 나누기가 애매하잖아요. 그런 때는 여러분들이 24를 적정하게 놓고 가운데 12를 점을 찍으면 좀 등분하기가 좋아요. 그러면 이것도 약간 이렇게 12 이렇게 놓고 가운데 이렇게 점 찍고, 또 여기서 12 정도 위치점 이렇게 양쪽으로 비슷하게 나간 듯하게 해놓고 이렇게 점 찍고, 그러면은 등분이 비교적 정확하죠. 그래서 4등분 내지 이렇게 5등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약 6, 8cm? 뭐 이 정도 나오겠죠. 아니다. 4, 6, 24, 6cm 정도 나오겠네요. 그죠? 6cm 좀 안 되게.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놓고 놓고 또 놓고. 그래서 이제 등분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등분이 됐죠. 그래서 엉덩이 폭을 이제 등분을 해주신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여분을 주름선에, 각 주름선에 분할해서 소화를 해야 돼요. 분할 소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게 이제 전체 그 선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분을 빼보세요. 그러면은 23.5 나온 데서 16.5를 빼면 전체 여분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전체 여분이 약 7cm 정도가 나왔어요. 7cm 정도를 나누기 각 주름순에 이제 분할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 둘, 셋, 이거는 양쪽을 하나로 잡아요. 그래서 4등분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4등분 할 때는 4로 나누고 5등분 했을 때는 5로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7 나누기 4 하면 얼마예요? 약 1.8 정도, 약 1.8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1.8, 1.8을 양쪽으로 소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 1cm가 안 되겠죠. 9mm, 9mm 되니까. 9mm, 9mm. 9mm, 9mm. 예. 그 다음에 9mm, 9mm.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9mm 정도, 가운데도 9mm 정도. 이렇게 소화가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분할 소화를 해요. 분할 소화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옆곡선도 거기까지만 그려요. 분할 소화를 한 다음에, 이 다음에 이제 외곽선을 완성하는 거예요. 분할한 다음에. 그래서 옆곡선 올라가시고 0.7에서 허리, 앞 허리 곡선과 뒤 허리 곡선을 이렇게 만들어요. 뒤 허리 곡선을 만든 다음에 역시 이도 똑같이 이렇게 분할이 되겠죠? 이렇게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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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반드시 가운데는 직선으로 그려주세요. 엉덩이 선까지. 여기를 곡선으로 앞은 뭐 이렇게 곡선으로 하고 그러면은 배가 불룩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반드시 앞에는 직선 정리를 하셔야 돼요. 직선 정리. 직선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트를 소화시키면 돼요. 자, 앞에는 뒤에는 15.5고 앞에는 11이었죠. 그럼 요건 하지 마시고 제일 끄트머리를 가요. 끄트머리를 가서 9cm를 잡고 13.5 이렇게 잡아요. 그럼 가운데는 이 첫 점과 이게 5등분 하면 선이 두 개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첫 점과 끝점을 이렇게 잡고 연결되면 이렇게 연결되는 이 선에서 요 선을 찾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평행선이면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만난 요 지점, 요 지점이 이제 다트 끝이에요. 가운데. 그러니까 첫 번째 원래 다트 기준에 플러스 2cm, 여기는 마이너스 2cm를 한 다음에 평행해서 우연히 만나는 지점. 그렇게 해서 이제 다트 끝을 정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뒤는 뒷다트는 역시 이제 직선으로 이렇게 그려주시고, 직선으로 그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앞다트는 앞다트대로 이렇게 곡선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곡선으로. 그러면 이제 원래 이제 그 다트 길이 많지. 예, 해서 이렇게 곡선으로. 그래서 전체는 이렇게 분할을 해가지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게 다 똑같잖아요. 똑같은데 이 근본적인 다트 형태에서 한 개 한 개 한 개를 상세히 보면은 좀 틀리겠죠. 근데 언뜻 보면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나눠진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거는 전체 주름이라고 해도 기계 주름하고 다른 것이 엉덩이 선 가까운 데까지 박혀 있어요. 주름이 박혀 있어야지만이 편안하고 차량한 그런 옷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손주름은 엉덩이 가까운 부분까지 반드시 주름선을 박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밑에를 이제 프리츠로 효과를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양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앞뒤를 잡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실루엣은 되도록이면 전체 주름은 H라인을 그대로 선택하시고 엉덩이 폭을 기준으로 이제 4 내지 5등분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외주름의 경우, 그러면 이제 맞주름의 경우는 주름이 이제 서로 마주봐야 하기 때문에 등분 폭이 더 넓어야 되겠죠. 그때 이제 3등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외주름일 때는 4, 5등분이고 맞주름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한 3등분 정도를 하게 돼요. 3등분 정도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분을 각 주름선에 이제 분할 소화를 해야 되는데, 이제 외곽선을 잡기 전에 분할 소화할 때는 남은 여분이 이제 7cm 정도, 지금 표준에 한해서 7cm 정도 남았죠. 이제 개인의 차이가 있겠지만, 그때 이제 4등분을 했으면 4로 나누고, 5등분 했으면 5로 나누고, 3등분 했으면 3으로 나눠요. 그런 다음에 그 여분을 이렇게 소화를 시키면 돼요. 그래서 가운데 건 그대로 넣고 양 사이드와 중심은 반반씩 해서 놓아서 하나로 따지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소화를 한 다음에 옆곡선과 허리곡선을 완성하시고 다트 끝점을 정한 다음에 그 다트 완성의 형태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